한어 문법입니다. 익힘문제 십칠, 페이지 구십이, 갈로 사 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갈로 사이 동그라미 일 번, 여, 검, 안, 제, 제 이랬어요. 검, 암. 요요하는 거예요. 너는 주어가 되죠. 지금 이건 부사어가 되죠. 엠문이라고 해요. 이거는 안은 어디에, 음 부사입니다. 이건 있다. 의문 부사니까 이거는 부사어예요. 문장 성분에서 부사. 있다 하는 것이 설명으로 쓰였어요. 오는 쟤는 의문 종결사입니다. 의문문에 붙는 종결사예요. 대신에 다른 또 의문 종결사 몇 가지는 그거 써도 되겠지. 너는 지금 어디에 의문 부사니까 있다가 있느냐. 현재 같으면은 넌 지금 어디에 있느냐 이렇게 해서 주어, 설명어, 그리고 지금 일형식 문장이 되겠습니다. 동그라미 이 번 보겠습니다. 성인 무 상사. 말 그대로 성인이고, 자, 무부터 한번 보겠어요. 이것이 없다라는 뜻으로 설명으로 쓰이면은 주어가 뒤에 위치하죠.
없다는 품사가 형용사입니다. 있다 하는 거는 동사고요. 주어가 뒤에 위치, 주어가 뒤에 위치한다. 없다. 그래서 이걸 좀 특수하다 이래가지고 특수 형용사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 했죠. 주어가 이게 주어예요. 이게 주어예요. 자, 상은 일정하다는 뜻이고요. 스승이고, 일정하다 스승을 수식합니다. 그래서 일정한, 정해놓은 일정한 스승. 이 주어가 되니까 이가 붙어야 되죠. 스승이 없다. 주어 설명을 일형식 문장인데 앞에 뭐야 할까요? 성인에게는 이래야 되겠죠. 성인에게는. 그러면은 없다. 또 다른 특수 형용사 또는 유 있다 뜻을 유 이런 어, 용언이 있어가지고는 그 앞에 체언에 뭐뭐는 뭐뭐에게 또는 뭐뭐에게는 또 뭐뭐 중에는 또 뭐뭐 중에는 뭐뭐에 있어서 또 뭐뭐에 있어서는 뭐뭐에 대해서 뭐뭐에 대해서는 뭐 이런 의미를 그 앞에 체언 무라는 특수형용사 앞에 그런 의미를 포함하고 있을 적에 제가 동그라미 치고 있는 여기에 해당되는 것은 한자는 치입니다. 치인데 전치사가 아니고 성인이란 뒤에 붙어, 체언의 뒤에 붙어 후치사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성인에게는, 요건 에게는 하는 뜻이 되겠죠. 그죠? 성인이란 체언하고 후치사를 이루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체언부사라고 그랬죠. 격어라 그랬죠. 다른 말로 이것도. 다시 한번 얘기하면 체언구, 격어란 것은 전치사와 체언으로 이루어진 것도 체언부사 격어예요. 체언과 전치사가 아니고 후치사 뒤에 후치사와 이루어진 것도 맹체언부사 격어입니다. 그래서 성인에게는 일정한, 정해놓은 일정한 스승이 없다. 주어 설명을 해주는 일형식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삼 번 하처, 추풍지 동그라미 삼 번.
맞죠? 추풍, 이거는 언어, 치는 곳. 언어가 곳을 요렇게 체언을 이렇게 수식합니다. 요 지역은 품사는 관형사, 문장 성분은 관형어. 근데 여기 어문이죠. 언어. 그래서 어문, 관형어 또는 어문 관형사. 여기 들어있으면 어떻게 해요? 어문 관형어 거의 다 의문문으로 해석을 하죠. 의문문으로. 자, 추풍, 가을바람이에요. 가을바람이 여기 주어지요. 이르다 또는 도달하다. 자, 이런 우리가 어느 곳에서 이래야 되겠죠. 어느 곳에서. 어느 곳 하는 다른 말로 하면 어디에서. 에서란 말은 다른 하면 또 뭐뭐로부터 어디로 어느 곳으로부터 어느 곳에서 또 뭐뭐로부터 하는 이것에 이걸로 이제 해당되는 것이 전치사로서 어, 어를 또 될 수도 있고요. 그다음 자도 될 수 있고요. 종도 될 수 있습니다. 이 셋 중에 한 가지가 생략된 거예요. 다 이거는 뭐뭐에서 뭐뭐로부터 뜻을 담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와 어떻게 체언, 체언으로 전치사와 체언으로 이루어진 이것도 체언부사. 다른 말로 격어라고 그러죠. 격어. 엠투라고 그럽니다. 가을바람이. 자, 이 관용에 있으니까 의문문으로 해석을 해야 되죠. 그죠? 가을바람이 이르다 도달하다. 요거를 좀 더 하면 불어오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불어오다. 근데 의문문을 해석을 해야 되니까 가을바람이 어느 곳에서 불어오는가 또는 오느냐 하고 이렇게 의문문을 해석해 주겠죠. 요것이 설명으로 쓰인 거죠. 주어와 설명어. 이런 식 문장. 어디에서 어느 곳으로부터 가을바람이 불어오는가.
그 다음 갈로 사의 동그라미 사 번 수능 감차호 했어요. 감, 차, 호. 이건 누가, 누가, 누구, 뭐, 뭐 할 수 있다. 이거는 누가 하는 건 의문대명사죠. 의문대명사가 지금 주어로 쓰여 있어요. 그러면 이 문장은 의문문이 돼야 되죠. 그죠? 의문문으로 해석을 하죠. 그죠? 뒤에 건 전부 의문문으로 해석을 한다. 할 수 있다. 이건 조동사죠. 감은 견디다라는 본동사이고 이게 설명으로 써 있고요. 이거는 목적을 필요하는 타동사죠. 차, 이건 이것이니까 목적어니까 이것을, 이것을 견딜 수 어떻게 돼요? 의문대명사가 이것을 견딜 수 있는가? 누가 이것을 견딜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죠. 또는 의문대명사 의문문을 붙이는 의문 종결사입니다. 의문. 물론 이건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돼요. 의문 대명사가 있을 적에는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됩니다. 요건 어떻게 돼요? 누가 주어 견디다 이것을 하는 것은 이것이 목적어죠. 이것을 하는 것이 목적. 주어, 설명어, 목적어로 준 삼인식 문장이죠. 다시 해석하면 누가 이것을 견딜 수 있는가, 있겠는가. 아, 그 다음에 동그라미 오면 예. 양주 이음객 그렇죠. 양주 이 음객. 자, 양은 이건 술을 빚다. 빚다라는 설명으로 쓰였고요. 이거는 목적어를 필요한 타동사입니다. 그래서 양하는 것이 술을 하고 목적어가 돼요. 주어는 생략되어 있고요. 주어 설명 목적어 삼형식이죠. 요거는 뭐뭐 해서 뭐뭐 하여 접속어입니다. 음. 어, 요때 요거는 이제 음객 여러분 요거는 이제 문맥상으로 좀 파악을 해야 됩니다. 손님을 마셨단 말이 안 되죠. 마시다는 게 그렇죠. 이때는 문맥상으로 사역으로 마시게 하다. 손님에게 에게 어. 그것도 손님에게란 어와 객이란 체언으로 이루어진 체언부사 격어죠. 손님에게 마시게 했다. 이건 체언부사고요. 마시게 했다가 이게 이제 설명가 되죠. 아, 이건 일형식 문장이고 앞에 것은 삼형식 문장이에요. 자, 술을 빚어 손님에게 마시게 하다. 이게 이제 과거로 해석해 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마시게 했다. 이렇게 과거로 해석이 좋겠지. 자, 이렇게 마시다 해서 마시게 하다. 이런 식으로 될 적에 이거는 문맥을 보고 이렇게 시키다는 뜻이죠. 그죠? 뭐, 뭐 하게 하다, 시키다. 이렇게 이제 이걸 문맥상 사동이라 시키는 거 사동. 사동이라 그래요. 음. 그 다음 음, 갈로사의 동그라미 여하 불루수 이랬어요. 어, 원래 순서는요. 불, 수, 루 이렇게 돼야 돼요.
여하는 의문부사예요. 어째서 또는 어찌하여, 왜, 뭐 뭐지 않다. 아무튼 조동사. 어떤 숨 들이우다 하지만 이때는 눈물 같은 걸 흘리다. 설명으로 써 있고요. 목적을 필요로 하는 타동사입니다. 이건 이제 눈물이죠. 눈물 우자죠. 그래서 목적어가 된 눈물을, 이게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왜 눈물을 흘리지 않다. 눈물을 흘리지 않다. 흘리지 않다. 근데 지금 우리 교재는 보면은 불, 루가 수 앞에 있어요. 어떻게 되죠? 이 목적어가 조동사와 이제 흘리다 이게 본동사가 되는데 조동사와 본동사, 본동사 사이에 목적어가 놓인 거죠. 도치된 거죠. 그죠? 지금 해석은 맹, 어째서, 어찌하여 왜 눈물을 흘리지 않는가 이렇게 돼서 삼형식 문장이 되겠지. 주어는 생략되어 있고. 자, 해가지고 동그라미 육 번까지 공부해 봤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